오늘 먹을 음식은 불마왕 라면. 바로 만들어볼게요. 야, 이거 큰일났다 이거. 내일 파티다. 한번 네이버 보는데 이게 실검에 올라왔더라고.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한 묶음에 네 봉지 들었고 요런 패키지. 일단은 물부터 넣어야겠지? 물 세 컵. 오케이? 한 번, 두 번, 세 번. 구성은 오야 뭐야 이거. 느낌표 소스하고 그냥 면이 끝입니다. 에이 뭐야 이거. 진짜 묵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거? 오늘 본의 아니게 막방인가? 열라면도 맵던데? 아니야 이게. 그리고 솔직히 여러분들 라면이 뭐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라면을 먹기 전에 일단 위 보호를 좀 하는 게 어떤가. 그 유명한 빵집인데 거기서 구매한 치즈 식빵. 빵꾸가 뚫려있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가운데 파먹은 거 아니에요. 까르보 불닭 소스. 그냥 식빵만 먹으니까 약간 맹맹하더라고. 어, 쭉 짜라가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 어... 음. 음. 그리고 탄산수 한 입. 와, 평소에 먹방 전에 워밍업 안 합니다. 오늘은 불마왕 먹어서 워밍업을 한 거예요. 이제 이 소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매캐한 향이 바로. <coughs> 내가 봤을 땐 그렇게 매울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냥 다 빨개라면 수준? 그냥 아 살짝 좀 맵다? 약간 요 정도 느낌일 것 같네요. 물이 한강인데요 선생님? 아, 전 원래 싱겁게 먹는 거 좋아합니다. 이제 슬슬 맛볼까? 자, 오늘 불마왕 라면 준비했고요. 과연 얼마나 매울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일반적인 라면이네. 국, 국, 국물부터 저는 면도 좋아했어요. 음. 아, 국물도 한 입. 음, 안 매워요. 약간 빨개라면? 어, 살짝 맵다? 약간 그 정도 느낌? 아, 빨개라면이 아니라 틈새라면이구나. 말을 잘못했네. 어. 맛은 그냥 일반적인 매운 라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요거 먹고 나서 라면 국물에다가 계란찜 만들어 먹읍시다. 아, 이거 내가 오늘 너무 기대했네. 오늘 약간 원래 레파토리가 뭐였냐면은 분명 맵겠지? 매우니까 아이스크림 먹고, 매우니까 우유 좀 먹고, 매우니까 김밥 좀 먹고, 매우니까 햄버거도 좀 먹고, 아, 줄줄이 먹는 거였는데, 아. 음. 지금 연기에 누구야? 아, 근데 이게 먹다 보니까 좀 매운 것 같은데?
음. 불닭보다 매워요? 이게 얼, 어느 정도로 맵냐면은 신라면에 청양고추 한 개 정도? 좀 포장지만 재미있는 그런 느낌. 라면 면만 먹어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지금 국물도 떠먹어보고 있는데, 음, 신라면에 청양고추 하나 더. 어. 먹다 보니까 매운 게 천천히 오네요. 지금 땀나고 난리 났어. 와, 역시 이렇게 매울 때는 참치마요 한 입. 음, 사실 제가 여기에다가 삼김 말아먹은 거 좋아하거든요. 근데 말아먹으면 계란찜 못할 것 같으니까 국물에다가 찍먹으로 약간 요런 느낌? 음. 와. 이거 용기를 옮겨가지고 계란찜 해 먹읍시다. 맛있겠다 이거. 음. 계란 두 개는 넣어야 넉넉하게 맛있겠지? 음. 자, 어, 국물 쑥쑥 쑥쑥. 저런 거 처음 보는데 라면 국물 남은 거에다가 계란찜 이거 자지러집니다 여러분들. 진짜 극추천. 여기에다가 삼김 딱 넣어주고 삼김 부숴 밥 같은 게 들어가면 또 좋거든요. 맛있어. 개인적으로 흰밥 넣는 거 추천드립니다. 삼김을 넣기에는 솔직히 삼김 좀 아까운 것 같아요. 여기에다가 파 좀 뿌려주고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완벽 그 자체. 이렇게 딱 잘라가지고 따단. 음, 라면 국물에 계란찜 끝났어. 너무 맛있다. 음. 확실히 계란 두 개는 조금 많아요. 계란 맛이 더 많이 나. 음. 아, 라면 맛이 은은하게 나는 게 너무 좋네. 맛있어요. 여기다가 여러분들 집에 버섯 같은 거 있으면 버섯 넣어서 해도 되고, 아니면은 파나 스팸. 라면에 계란 풀어 먹을 때 그 국물에 먹는 계란 느낌. 어, exactly.
불마왕 라면 어느 정도로 매워요? 이거보다 틈새라면이 더 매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기분 탓인가? 이게 왜 덜 맵지? 나 오늘 물 많이 넣은 느낌도 아니었는데. 음. 고양이 환장 파티다. 음? 음. 아. 음. 음. 후식까지 말끔하게. 하, 이번에 불마왕 라면 한번 먹어봤는데 마왕이 좀 귀엽네. 먹방 끝, 빠이빠이.